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 나왔는데요. 이 모현읍에 어, 수직형 타운하우스가 있어서 안내해드리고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일반적으로 수직형 타운하우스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 이사하신 분 계신데요. 생각보다 층간소음은 괜찮은데 이 수직형 타운하우스 단점이 이 벽을 공유하다 보니까 또 측간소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이 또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도 층간소음, 측간소음 전부 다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수직형 소형 타운하우스인데요. 이 벽하고 이 벽 사이가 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현장은 다행히도 이제 층간소음, 측간소음에서는 이제 해방이 됩니다. 대신 이런 타운하우스는 단점은 예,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 뭐 학교, 어, 그리고 아, 여기는 난방이 아쉽게도 현재까지 이제 엘피지입니다. 어, 뭐 도시가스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그거는 이제 뭐 들어와야 들어오는 거라서, 예. 어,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이제 분양가가 이제 사억 오천, 거기에 이제 담보대출이 한 삼억 정도 나와가지고요. 실입주금은 이제 일억 오천이 필요한데요. 어, 만약에 뭐 신용대출 뭐 오천이든 삼천이든 이용하시면 뭐 실입주금은 좀 더 낮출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면적은 여기 대지 지분이 예, 삼십구 평, 그리고 이제 실내 공간은 이제 한 사십 평 정도 쓰는데요. 어, 삼 층에 테라스가 좀 있고, 거실, 그러니까 일 층 앞에 잔디마당, 어, 잔디마당이라고 하기엔 좀 거창하고요. 거실 앞에도 이제 조그맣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 테라스 사이즈는요, 영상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 제가 왜 마당이라고 표현을 못하는지 이제 영상을 보시면 정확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지하주차장이 있습니다. 지하주차장은 이제 세대당 일 점 오 대 일이고요. 어, 비랑 뭐 이런 거, 눈이나 이런 게 내려도 차량 관리하는데 아무래도 좀, 어, 야외 주차장보다는 좀 더 유리하겠죠. 네. 제가 이렇게 간략히 이 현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이제부터 제가 외부랑 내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입니다. 제가 오늘 좀 오전에 일이 많아가지고선 지금 현장에 늦게 왔습니다. 지금 영상이 어둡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영상 출발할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단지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서른네 세대가 남동향으로 이제 나란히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단지형이다 보니까 이쪽 끝쪽으로 지금 지어져 있는, 지, 아, 짓고 있는 숲 바라보는 데 빼고는 조망이 전부 다 이제 앞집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단지형들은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지, 아, 단지 모습 보기 전에요. 어, 외관 이렇게 보면요. 어, 외관은 제가 봤을 때는 비용을 좀 많이 썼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 지금 흰색으로 아마 보일 거예요. 저게 이제 라임스톤, 그리고 쪽 포인트 준 게 이제 칼라 강판, 그 지붕은 징크로, 외관에는 제가 봤을 때는 비교적 돈을 좀 많이 쓰신 것 같고요. 어, 실내도, 실내? 실내는 이제 보시고 직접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를 한번 걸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어둡고 아직 조명이 다 설치가 안 돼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통행로가 있고 앞집마다 이런 잔디마당, 아, 잔디마당? 마당이라 하기엔 좀 협소하죠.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 아직 울타리 치기 전인데요. 예, 울타리를 어, 해 주신다고 하시네요. 근데 울타리가 있어도, 예, 이렇게 좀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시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아, 그 다음에 제 주차장을 안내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주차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다행히도 외부 주차가 아니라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세대당 두 대는 힘들고요. 세대당 일 점 오 대 일, 세대당 일 점 오 대 일 지하 주차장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럼 이렇게 그 외관하고, 어, 단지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두꺼운 방화문이 있고요. 이 방화문에는 이제 디지털 도어락, 그리고 좌측 벽에 인터폰, 현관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폴리싱 타일. 아, 대리석인가요? 잠시만요. 아, 대리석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대리석으로 돼 있고, 정면은 예, 도장, 좌측에 세 칸짜리 이제 신발장, 우측에 예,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무늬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개인차지만 좀 촌스럽다고 제가 느껴가지고 심태 여쭤보니까 다행히도 이게 문이 없는 걸로 교체를 하신다고 하시네요. 예, 다들 이제 비슷하게 느끼시나 봐요. 이 중문 열고 들어오면요, 이렇게 우측에 거실이 나오고요. 좌측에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거실은 다행히도 예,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이면은 좀 깔끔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면요, 이거 전부 다 벽도 천정도 도장으로 마감하고 몰딩도 마이너스 몰딩 처리해 가지고요, 상당히 좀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갤러리 느낌도 좀 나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 소파 자리는 이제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했고요. 네, 도장 마감이겠죠, 당연히. Wainscoting 도배지 위에다가 그냥 목재 되면은 안 하니면 못 하더라고요. 이쪽이 예, 티비 자리. 그리고 천정은 등박스를 파서 예, 대형 바리솔 엘이디 등을 달아놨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단독형 외부로 노출된 집들은 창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단열에 취약하다 보니까 창호를 좋은 걸 써야 돼요. 예. 지인 이제 이중 창호를 썼네요. 엘지. 그리고 거실을 통해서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고요. 마당이라고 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민망합니다. 거실을 이제 요각도에서 안내드리고요. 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안 보이잖아요. 어, 시스템 에어컨은 여기 있습니다. 이 주방하고 거실.